이거 먹다 보니까 다, 다 갈색인 것 같아.
<laughs>
이것도 갈색인가? 아, 이거 황금색이네.
황금색?
응.
그죠? 음, 맛있어.
음, 맛있어.
이거 아린이가 만들어서 더 맛있겠다, 그치?
응, 응. 밥 다 먹었어요.
잘 먹었어요?
한 개 뚝딱.
우와, 한 그릇 뚝딱.
여기가 앞문이야.
응, 여기가 앞문이지. 우리 저녁에 치킨 시켜 먹을까?
네, 프라이드 치킨.
좋아. 아린아, 맛이 어때?
달콤해 맛있다.
<laughs> 아린이 새우볶음밥 좋아?
응.
케첩 들어간 게 맛있어? 안 들어간 게 맛있어?
케첩 들어간 거 이렇게 해줘.
알았어.
시원하다. 오늘 좀 어려울 것 같아.
아, 그래? 최대한 써봐. 와, 너무 잘했는데? <laughs>
다, 이, 아인 다섯 살.
아, 그 밑에 한번 더 써봐.
어려울 것 같아.
여기 써봐. 잘 보고 똑같이 한번 따라 써봐.
좀 트렌드인가? 이거 하나는 엄마 줘도 돼? 아린 두 개 먹고 하나만. 안 돼? 엄마 이거 좋아하시는데.
응.
아린 하나 받았다. 그치? 이렇게 돼?
내려가요, 내려가요.
우리 지금 올라가고 있지?
음, 음, 망구짜띠용, 망구짜띠용.
방 껐대용.
아린이 너무 잘했다.
나와고 나네.
잘했네.
나와고 나네. 친구세요.
형아, 우리 쌀통을 이거 말고 또 있나?
음, 아린 최고.
먹이 주는 거 잘해요.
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허! 허! 아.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깨핑도 왔다. 이게 타운 같은 건가요?
어, 그런가 봐.
앙화기.
아린이는 초코 크로와상 샀고,
엄마 아빠는?
이거 잘 안 보이네? 초코 크로와상, 엄마는, 아빠는 프레첼.
왜 나 먹고 싶어.
그게 뭐야?
많이 매워, 많이 매워.
맛있어?
응.
아린이 한 번. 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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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아빠 한 번. <laughs> 아, 배부르다. 아빠 잘 먹었다. 아린이 잘 먹었지?
와, 맛있겠다.
딱 먹기 좋은 사이즈.
따라오바바. 쭉쭉쭉쭉쭉쭉. 네. 무지개 따라와봐. 가야, 왜 자꾸 치나?
그래, 숨지 말고 우리랑 같이 있자.
엄마 좀 먹어도 돼?
앉아.
안 돼. 아니, 다 먹을 거야? 이거는 프레첼. 오늘 어디 가시나요?
키즈카페.
가서 뭐 하실 건가요? 오늘은
키즈카페 가는 날.
어떤
신기한이 생길까 마.
아리나.
이게 시간제라서.
아리나, 너 너무 불편해 보여.
진심이 다 이라니까 세상에 어린 살기는 살려 무한해 이한 살려 마음을 모아서 살게 노예를 살려.
오늘 어땠어?
잘 믿었어요.
다음에 또 올 사람.
저야 하추.
우와, 뭐야 이게? 아린. 우와, 이거 누구야?
어, 아빠.
아빠야? 응.
나 얼굴 잘 먹지야.
응.
응. 야, 맛있어? 아빠 맨날 생일이야겠네.
네.
어, 아까 고등스럽겠지.
와, 생선도 잘 먹어.
풀.
고마워요, 아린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손 들고요. 아기도 손 들고. 자, 아빠랑 같이 후 불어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와! 아니, 아빠 사랑해요. 뽀뽀해줘.
네. 우와, <laughs> 딸기씨. 떨어.
어. 그,
저번보다 많이 큰 것 같아.
우와! 네,
두 손으로.
아리나. 옹이다.
내 많이 커서 이제 다섯 살 된 거지?